안녕하세요, 여러분. 직장에서 오랫동안 쌓아온 경험과 노하우, 여러분의 소중한 경력은 그 자체로 값진 자산입니다. 하지만 이제 뭘 해야 할까? 내 경력이 지금 시대에도 통할까? 하고 고민해 본 적은 없으신가요? 급변하는 AI 시대에 내 경험을 어떻게 연결해야 할지 막막하게 느끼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이런 고민을 시원하게 해결해줄 아주 흥미로운 방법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 바로 AI로 나의 경력을 분석하는 방법입니다. AI가 내 경력을 알아본다고 신기하게 들리시죠? 맞습니다. AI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똑똑하고 친절한 조력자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AI를 활용해 여러분의 숨겨진 강점을 찾아내고 새로운 기회를 발견하는 방법을 쉽고 친절하게 알려드릴게요. 함께 시작해볼까요? 자, 그럼 나의 경력을 AI로 분석하는 방법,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크게 세 가지 핵심 내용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나의 경험을 자세히 들여다보는 시간. AI 분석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여러분의 경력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중요해요. 혹시 젊은 시절부터 지금까지 어떤 일을 해왔는지, 어떤 역할을 맡았고 어떤 성과를 냈는지 간단하게 적어보세요. 거창하게 쓸 필요 없이 무엇을 했는지, 어떻게 했는지, 어떤 결과를 얻었는지를 편안하게 메모하듯 정리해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 회계 업무 이십 년, 엑셀로 복잡한 데이터 정리, 동료들과 팀, 프로젝트 성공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정리된 정보가 바로 AI가 여러분을 이해하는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두 번째, AI 챗봇에게 질문하며 분석해보세요. 이제 정리된 정보를 가지고 AI 챗봇을 활용해 볼 차례입니다. 요즘 많이 사용하는 챗지피티나 바드 같은 AI 프로그램에 여러분의 경력 정보를 입력하고 질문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제가 해왔던 일들을 바탕으로 어떤 직업이 잘 맞을까요? 제 경력에서 가장 강점이라고 할 만한 부분은 무엇인가요? 이런 경험들을 살려서 새로운 분야로 진출하려면 어떤 준비가 필요할까요? 이런 식으로 편안하게 대화하듯이 질문해 보세요. AI는 여러분의 질문에 맞춰 객관적이고 다양한 관점으로 분석된 답변을 제공해 줄 겁니다. 세 번째, 숨겨진 강점과 새로운 기회를 발견하세요. AI는 여러분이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숨겨진 강점이나 새로운 가능성을 찾아주는데 탁월합니다. 예를 들어 사람들을 잘 설득하고 조율하는 능력이 뛰어나시네요 라든지 이런 경험은 온라인 마케팅 분야에서도 잘 활용될 수 있습니다 와 같은 예상치 못한 분석 결과를 알려줄 수 있어요. 이 분석 결과를 바탕으로 여러분은 아, 내가 이런 재능도 있었구나.
이 분야에 도전해볼까? 하는 새로운 깨달음과 용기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AI는 여러분이 경력 전환이나 재취업을 준비할 때 가장 든든한 조력자 역할을 해줄 거예요. 여러분, AI는 결코 어렵거나 두려운 존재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잠재력을 찾아주고 새로운 길을 제시해주는 아주 유용한 도구죠. 이제 AI와 함께 여러분의 값진 경력을 재조명하고 새로운 미래를 그려나갈 때입니다. 저희 인생 이 막 AI와 함께 채널은 여러분이 AI를 활용해 더 풍요로운 인생 이 막을 맞이할 수 있도록 항상 쉽고 친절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